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여러분이 주시는 좋아요, 댓글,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무빙 최종화 예고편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이 드라마 예고편에 열광하는 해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드라마 무빙이 오 주 연속 통합 랭킹 정상을 지키고 있는 가운데 십팔 회에서 이십 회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십팔 일 오티티 통합 검색 및 추천 플랫폼 키노라이츠가 구월 이 주차 통합 콘텐츠 랭킹을 공개했습니다. 일 위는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무빙이 차지했습니다. 무빙은 초능력을 숨긴 채 현재를 살아가는 아이들과 과거의 비밀을 숨긴 채 살아온 부모들이 거대 위협에 함께 맞서는 초능력 액션 히어로물입니다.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했으며 키노라이츠 신호등 평점 구십육 퍼센트대로 압도적인 호응을 한몸에 받고 있는 가운데 무빙은 오는 이십 일에는 십팔 회부터 마지막 회인 이십 회까지 한꺼번에 공개됩니다. 디즈니 측은 자식을 지키기 위해서 언제든 괴물이 될 수 있어 모든 것을 건 최후의 대결이 펼쳐진다라는 글과 함께 최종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예고편에서는 한국 초능력자 부모와 그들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자녀, 북한의 초능력자들이 모두 학교에 모여 최후의 결투를 펼칩니다. 특히 사라졌던 김두식의 등장과 영상 말미 아들 김봉석을 향해 총을 겨누는 모습을 본 이미연이 안되라며 절규하는 모습이 담겨 시선을 모읍니다. 무빙 시즌투에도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진행한 인터뷰에서 무빙을 연출한 박인재 감독은 시즌투 계획에 대해 내 몫이 아니다. 강풀 작가님이 대본을 쓰셔야 한다고 말을 아꼈습니다. 그러면서도 무빙을 하면서 배운 게 많아서 시즌투를 맡게 된다면 한층 업그레이드된 화면이 나오지 않을까 싶다 말해 기대감을 자아냅니다. 강풀 작가의 원작 웹툰 무빙은 타이밍 브릿지 작품과 세계관이 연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시간을 멈추는 능력을 가진 김영탁의 등장이 예고되며 이에 시즌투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김영탁은 강풀의 만화 타이밍, 어게인, 브릿지 등의 등장인물로 사실상 강풀의 세계관 전체를 아우르는 주인공격 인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은 무빙 최종의 예고편을 시청한 해외 시청자 반응입니다. 강풀은 이미 드라마의 결말이 웹툰과 다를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팬들이 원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즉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하는데 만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발 봉석이를 살려주세요. 오마이갓 십팔에서 이십 화 예고편은 너무 반전이 강해서 이 일이 어떻게 끝날지 너무 불안했어요. 아무리 결과가 어떻게 될지 예측하려고 노력해도 그들은 항상 이야기와 줄거리를 비틀고 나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훌륭했고 그것을 보면서 심각하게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캐스팅 선택도 완벽했어요.
이 드라마 예고편은 영화 티저 같은 느낌이에요. 우와, 정말 강렬하고 예고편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정말 강렬해 보이고 마무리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즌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시즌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나를 빨아들이는 드라마는 오랜만이에요. 조인성의 장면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다른 캐릭터들도 잘 쓰고 연기도 잘해주셔서 애착이 갔어요. 마지막 세 개의 에피소드가 너무 기대됩니다. 아직 공유할 이야기가 더 많기 때문에 더 많은 시즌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고의 장면, 이미연이 학교 청소부를 가장한 북한 요원에게 존윅 스타일의 신속하고 멋있게 정의를 내리는 장면. 회당 한 시간을 기대하며 이제 삼 회 남았습니다. 무빙은 내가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이며 이 드라마의 시즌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끝나다니 너무 아쉬워요. 시즌투가 필요해요. 아직 희봉의 커플을 놓을 준비가 안 됐어요. 디즈니 플러스 제발 시즌투 쓰리를 부탁드립니다. 무빙은 K드라마의 판도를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정말 명작입니다. 시즌투를 만들고 동일한 배우들을 유지해주세요. 수천만 명이 볼 것입니다. 무빙은 정말 명작입니다. 이 전쟁으로 끝날 수는 없어요. 우리 희봉이가 완전한 훈련을 받고 그들이 될 수 있는 나쁜 영웅이 되어야 해요. 시즌이 더 필요해요. 아니면 시즌투 더 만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젠장 이 에피소드들이 너무 기대돼요. 그리고 더 많은 시즌들이 필요해요. 와, 숨이 막히는 가자 우리 마음속에 오래 남을 피날레. 엄청난 임팩트가 필요해. 이건 확실히 더 많은 시즌이 필요해요. 우리는 이 드라마의 다른 시즌들이 너무나 더 필요해요. 두식이의 등장을 기다리고 있어요. Oh my god, 가족 상봉, 그리고 무빙 시즌투도 물론. 우리는 이 멋진 드라마의 끝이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시즌에는 봉숙 가족을 위한 더 많은 장면들이 있었으면 합니다. 너무 기다려지고 있지만 끝나니까 너무 아쉬워요. 한효주가 더 보고 싶어요. 한효주는 너무 대단해요.
시즌투는 시간과 비용을 생각하면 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일단 만족하고 당장 이번 주 수요일은 기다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시즌투는 이 년이 걸리더라도 부탁드립니다. 이번엔 아이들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세요. 유승호가 영탁을 연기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이라면 너무 설렐 것 같아요. 이 드라마가 너무 그리울 것 같아서 속편이나 시즌투가 필요해요. 저는 올해 최고의 드라마 두 번째 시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디즈니씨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멋진 드라마를 만들어주셔서 저는 무빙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삼 회를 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부분도 있고 수요일이 빨리 오기를 바라는 것도 있고 수요일이 빨리 오는 것이 싫은 부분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희수와 이 드라마 함께하는 마지막 주가 될 거예요. 와, 수요일 최종의 상영 시간은 장편 영화 두 편 분량 너무 기대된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해외 시청자들의 간절한 시즌투 염원이 아직 끝나지도 않는 드라마에 절절합니다. 그리고 수요일을 기다리며 또 이 드라마가 마지막이라는 것을 아쉬워하는 팬들의 마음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그 정도로 이 드라마의 마니아들이 전 세계적으로 강력하게 만들어진 듯 보입니다. 이 정도로 인기가 있는 드라마의 시즌투가 만들어지지 않는 것이 더 이상해졌습니다. 어쨌든 이 드라마의 피날레가 잘 장식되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